안녕하십니까. 금감원에서 정식 허가를 받아 1대1 맞춤형 상담이 가능한 싱크풀 투자 자문사의 이준구 자문역입니다. 최근 강조해드리고 있는 연말 화려한 중소형 종목 장세에서 우리가 주목을 해야 할 유망주로 소개를 해드린 자율주행 관련 슈어소프트테크의 상승 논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고요. 또한요, 삼성전기를 고평가 우려와 그동안의 상승에 따른 부담에도요, 보유를 해야 하는 이유 및 그리고 하이브에 대해서도요, 보유 비중을 확대해도 되는 타이밍 신호에 분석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요, 올해 내내 소외를 받다가 키 맞추기 차원으로 상승 흐름을 보이고 있는 중소형 유망 종목 중 이 슈어소프트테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면요. 자, 국내 최고의 미션 크리티컬 소프트웨어 전문 기업이죠. 그럼 미션 크리티컬 소프트웨어란 건 뭔가? 오류가 발생 시 인명피해 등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를 말합니다. 주로 자동차라든지 원자력, 우주항공 등 고위험, 고신뢰 사업에서 사용되는 소프트웨어인데요. 이것을 검증 및 품질을 보증하는 기업이 바로 이 슈어소프트테크죠. 현대차 그룹이 2대 주주로서 약 7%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다. 그러면 현대차 그룹과 사업 협력이 당연히 가능하겠죠. 그럼 현대차 그룹이 소프트웨어 중심의 차량 전환 계획에 따른 수혜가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고, 또한요, 이 슈어소프트테크가 디지털 트윈 관련된 핵심 기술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현대차 그룹이 추진하고 있는 차세대 스마트 팩토리 전환에 따른 수혜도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다. 그래서 슈어소프트테크는 현대차 그룹이 2대 주주이기 때문에 현대차 그룹과 관련한 사업이 강화되면서 수혜를 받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두 번째는 소형 모듈 원전 사업 참여죠. 자, 미국의 뉴스케일 파워와 이 소형 모듈 원전의 검증 사업 참여한 이력이 있기 때문에 지금 미국 시장에서 이 소형 모듈 원전을 크게 확산시키고 있죠. 앞으로 시장이 무지 커질 겁니다. 소형 모듈 원전. 여기에 한번 참여한 이력이 있기 때문에 재참여도, 그죠? 충분히 가능하다. 이 부분이 부각될 수 있다라요. 그런 말씀드리고, 그리고 지금 자동차가 가는 방향은 자율주행입니다. 그죠? 그러면 자율주행 관련해서 그렇죠? 소프트웨어의 검증, 테스트, 품질 보증, 그렇죠? 이러한 수요는 계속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다. 당연히 매출도 증가한다라고요. 보시면 돼요. 자, 이러한 이유로 12월 달 들어서 그동안에 지금 좌측 상단에 있는 것이 일봉 모습인데 오랫동안 시장에서 횡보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다가 11월 달에 한번 반짝 움직였다가 다시 원위치 내려왔다. 12월 들어서 재차 상승하는 그런 모습이죠. 자, 오늘 한 780원 상승해서 6,980원, 지금 7,000원 돌파 목전에 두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자, 최근 저점이 10월 10날 4,400원 저점 찍고 올라왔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 대형주는 한 50에서 100%인데 최근에는 시장이 좋아서 대형주도 지금 100%씩 움직이는 종목 많이 나왔어요. 예전에 한 50% 되면 조정을 받았는데 100% 나오고 조정받는 맞죠? 그럼 중소형주인 슈어소프트테크는 100% 정도만 잡는다 해도 뭐 한 9,000원, 그죠? 그러면 9,000원에서 10,000원 정도 선까지는 우리가 바라보면서 그래서 대응을 할 필요가 있지 않나란요. 그런 말씀 드리는데, 근데 좀 이제 수급적으로 우리가 좀 목표를 좀 높이느냐 낮추느냐요. 이 기관들의 매수에 조금 달려있지 않나. 최근에 12월 8일 날 한 22% 1240원 정도 강한 상승 흐름이 나온 날 수급적으로 보면은 외국인들이 36만 주 매수, 기관이 그동안에 매수세가 좀 별로 없다가 한 25만 주 가까운 매수세로 인해서 확 상승 전환되는 그런 모습이었죠. 그러다가 다시 어제 한 6만 7천 주 매도하고, 그렇죠? 우리가 중소형 종목은 외국인 수급은 좀 별도로 하자 그러죠. 뭐 대형주라든지 애들은 외국인 수급을 봐야 되지만 중소형주는 검은머리 외국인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 기준을 꼭 적용하기에는 무리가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기관들 쪽으로 좀 보면은데 기관들의 매수세가 또 한번 뭐 그때처럼 25만 주까지는 안 되더라도 뭐 10만 주 내외 유입된다 그러면은 목표가를 좀 더 높이고, 기관들의 매도가 연달아 나온다라면 좀 목표가를 낮춰서 비중을 축소하는 그런 전략이 좋지 않나란요. 그런 말씀드려요. 자, 우리가 이제 계속적으로 지난달서부터 연말 연초 중소형 종목 화려하게 한풀이 장세가 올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섹터별로 유망 종목을 우리가 관심 종목으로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렸죠. 섹터별 반도체, 바이오, 의료 A 포함해서 뭐 한올바이오 파마라든지 큐로셀, 그렇죠? 뭐 시장이 좋으니까 다 같이 좀 동반 상승하는데 그 중에서도 뛰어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 뭐 로봇, 통신 장비주는 지난번 우리가 방송을 통해서 지금 5G죠? 6G 나옵니다. 지금 2030년을 상용화 시기로 보는데 5G 나올 때 어떤 움직임이 나는지, 4G 나올 때 이 장비주들 어떤 움직임이 나왔는지 한번 잘 보십시오. 통신 장비, 자동차 부품 SL, 코리아 FTA 많이 올랐죠? 그리고 전고체, 최근에 이수스페셜티 케미칼 한 번 더 크게 올랐죠? 화장품, 미용 의료기기 포함해서 엔터, 게임, 폴더폰, 스테이블 코인 이러한 종목군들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타이밍을 만 잡으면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자, 근데 타이밍 잡기가 너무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 많죠? 그러면 여기서 잠깐 안내 말씀을 드릴게요. 자, 싱커풀 투자자문사는 금감원에서 정식 허가를 받아서 1대1 상담이 가능하다 그랬죠? 관심 있는 분들 네이버에 들어가셔서 싱커풀 투자자문이라고 치시면은 홈페이지가 있을 겁니다. 한번 내용 읽어보십시오. 주로 AI에서 매매 신호를 주는 것을 종목을 우리가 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자, 슈어소프트테크 우리 AI 매매 신호, 매수 신호가 언제 줬나? 11월 26일, 그죠? 5,170원에. 그래서 지금까지 수익률이 34%, 그죠? 최근 2년간 보면은 최대 가장 높은 수익률이 한 34%죠. 6%까지 올라갔죠. 보유 기간은 한 18%. 이제 이러다가 또 아니다 싶으면 매도 신호 나오고요. 우리 지난주에 로보티즈 신호 매수 매도 나왔다고 소개를 해드렸어요. 우리가 12월 5일 날 30만 7,500원의 매도 신호 나왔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12월 8일 날 조금 빠지니까는 28만 9천 원에 또 매수 신호가 나왔습니다. 근데 여기서 뭐 맞고 틀리고가 아니라 지금 이 오른쪽에 있는 차트가 로보티즈의 일봉 모습이에요. 지난 8월 달에 8월 하순경에 5만 6천 원, 지금 30만 원 이렇게 크게 올라갔는데도 매매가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아마 이소장증권TV를 오랫동안 시청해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여태껏 이소장증권TV에서는 항상 바닥권이라든지 충분한 조정을 받은, 그렇죠? 한번 크게 올랐다도 충분한 조정을 받은 종목 위주로 말씀을 많이 드렸어요. 근데 그랬기 때문에 시장 주도주를 바닥에서 못 잡으면 매수하기가 힘들었죠.
근데 단기 매매로 이 AI로 하면은 이 많이 올라간 종목도 신호에 매수 신호가 나오면 따라하고, 또 물론 그것이 100% 다 성공하진 않습니다. 하지만은 또 손절 칠 때도 손절 또 매도 시가 나오기 때문에 오히려 시장에서 크게 올라가는 시장 주도주들이 우리가 가는 말에 더 간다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가 그걸 알면서도 못하는 게 매도를 잘 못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근데 이 AI 매매 신호의 장점은 바로 감정이 없기 때문에 손절을 자기 기준에 맞게 딱 나온다는 얘기. 그러면 그것만 따라하면은 된다는 그런 말씀을 드려서 조금 중소형주도 그렇고 이 대형주 쪽은 더, 그죠? 매매 신호에 맞게 우리가 충분히 컨트롤할 수 있지 않나, 그죠? 그래서 크게 올라간 저때가 이소장증권TV의 부족 부분을 이 AI 신호가 충분히 어느 정도 보완이 가능하다 해서 관심 있는 분들, 네이버에 들어가서 한번 싱크폴 투자자문을 쳐서 홈페이지 보시고 또 거기에 따른 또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은 이 010-2420-6710으로 문자로 문의를 남겨주시면은 거기에 따른 답변을 자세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섹터별도 계속적으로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타이밍을 잘 봐달라라요. 그런 말씀드려요. 자, 다음은 삼성전기. 자, 삼성전기 올해만 128% 상승했죠. 다른 종목들은 다 올해 4월 달에 저점들을 많이 형성했는데 얘는 작년 11월 말에 저점 형성하고 계속적으로 오름 추세를 보였죠. 오름폭이 커서 이 과열 우려도 분명히 있습니다. 지금 12개월 선행 PER이 죄송합니다. 이거 PBR 아닙니다. PER입니다. 주가 수익 비율이 33.8배, 그리고 주가 순자산 비율은 3.86배. 이것이 저기 미래에셋증권 자료를 참고를 한 거예요. 동안 많이 올라온 데다가 우리 한번 실적하고 주가만 비교해 볼까요? 작년에 영업이익이 7,350억, 올해 한 9천억 정도, 내년 실적 1조 1,800, 그러니까 1조 2천억 잡아요. 지금 이 삼성전기가 크게 올라간 이유가 MLCC, 우리가 전체 시장에서 한 40-50% 정도 영업이익을 차지한다 그랬죠? 전장용, AI 서버용 MLCC가 크게 성장하고 반도체 기판도 같이 증가하고 있고 또 로봇 부품 얘기 계속 나오죠.
그 이후로 크게 올라갔지만 너무 많이 올랐다는 얘기예요. 2021년도에요. 영업이익이 1조 4,800억. 이게 아마 사상 삼성전기 최대 영업이익일 겁니다. 이때 주가 22만 원이었어요. 지금 28만 원. 실적과 주가 비교하고 내년치까지 끌어와도 이제 21년도 1조 4천억 모자르죠. 이제 여기에 저기 이제 프리미엄 붙겠죠. 지수가 그때는 3,000포인트에 있고 지금은 4,000포인트. 이제 그런 부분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죠? 그 부분을 반영을 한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우리 회원분들한테 삼성전기 20만 원대에서 초중반대에서 조금씩 나눠서 축소했다가 지금 한 63, 40% 팔고 지금 한 60% 정도 있는데 그거는 쉽게 매도를 자제를 시키고 있다. 그러면 상승 부담에도 매도 자제를 하는 이유는 뭘까? 자, 지금 시장 흐름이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지수 상승을 주도하는 장세, 즉 해당되는 IT 섹터가 강세를 보이기 때문에 삼성전기가 거기에 따른 동조화로 흐름이 나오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럼 반도체, SK하이닉스, 삼성전자뿐이 아니라 전기전자 부품 회사인 LG그룹의 LG이노텍도 최근에 상승 흐름 강세 보이고 있죠. 전체적인 IT 섹터가 올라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시장 흐름과 맞물려서 올라가고 있다. 근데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실적이 사상 최대 실적이 내년 예상되죠. 당연히 주가도 그러면 크게 올라간 거예요. 얘네들이 쉽게 꺾이지가 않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기도 일부 비중을 축소하고 나머지는 좀 보유를 해야 되지 않나란요. 그런 말씀드려요. 자, 하지만 우리가 삼성전기 나머지 물량 언제쯤 거래량이 과열될 때 한 300만 주, 250, 한 300만 주죠. 300만 주 정도 되면은 우리가 좀 줄여달라는 말씀드렸어. 지금도 거기에 따른 변함이 없다. 지금 그 과열, 거래량 과열이 나오기 전까지, 아니면 아까 말한 대로 삼성전자라든지 SK하이닉스든지 이것이 추세가 꺾이는 모습이 나오면 그때는 우리가 따라서 나머지 물량 이미 뭐 한 40% 정도 줄여놨기 때문에 조금 빠져서 팔아도 크게 부담은 없다. 이미 수익이 크게 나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특히 최근에 보면은 이번 주에 6.8% 사상 최고가 돌파. 근데 수급적으로 약간 부담이 돼요. 그렇죠? 외국인과 기관 매수세가 좀 둔화되는 모습이죠. 외국인들은 11월 이후에 벌써 한 46만 주 정도 매도하고 있고, 기관은 이번 주에 좀 관망한 거죠.
그럼 아까 말씀드린 대로 거래량 과열, 그리고 삼성전자, IT 섹터, 뭐 LG이노텍, IT 섹터 전반적으로 좀 꺾이는 모습으로 새로운 주도주가 부각이 된다. 그러면은 우리가 확인하고 그죠? 줄여도 되지 않나. 그 전까지는 우리가 그냥 보유를 하는 것이 좋다라는 그런 말씀 드리고요. 자, 다음은 하이브죠. 자, 하이브가 가격 조정 마무리되고 지금 기간 조정을 걸치고 있습니다. 그죠? 지난 10월 말에 상승한 논리는 오너 리스크 완화죠. 카카오 의장의 무죄 1심 판결 나왔어요. 지금 하이브의 방시혁 의장도 지금 이제 재판이죠. 아직 뭐 일정이 확 잡혀 있지 않지만은 지금 이제 재판 있고요. 자, 그런데 오너 리스크 김부석이 무죄 나왔기 때문에 이 방시혁 의장도 같은 법률 하면은 좀 리스크가 완화될 수 있다라는 그런 기대가. 그리고 뉴진스의 승소와 복귀. 그래서 지난 10월 말에 크게 올라갔는데, 그러면 12월 달에는 왜 빠졌냐? 실적 부진이죠. 적자 전환됐습니다. 영업이익이. 그리고 한중 정상회담을 해서 기대감이 컸었죠. 한한령 해제 기대가. 오히려 한중 정상회담으로 인한 sell-on, 오히려 매도 기회로 이용하는 세력들에 의해서 주가가 크게 하락했는데, 실적 부진은 내년에 영업이익 한 5천억대 정도를 바라보죠. 상당히 좋아져요. 우리가 뭐 BTS의 완전체 복귀라든지, 그리고 위버스의 월간 활성 사용자가 크게 증가해서 흑자 전환이라든지, 또 지금 중국의 한한령 해제 기대감이 약화됐지만은 지금 중국의 QQ 뮤직하고 플랫폼에서 위버스의 DM 서비스가 오픈됐다. 거기에 따른 이제 실적도 매출이 잡힐 거다. 그렇죠? 이러한 기대감으로 실적이 크게 좋아질 수밖에 없다. 그러면 11월에 하락했던 부분은 하락 이유는 이제 소멸 과정에 있다라고 보시면, 물론 아직 이 4분기 실적도 전년 대비해서는 좀 감소가 나올 겁니다. 이제 그 부분을 이제 어떻게 반영한데 최근 하락으로 어느 정도 반영이 되지 않았나. 그거보다는 오히려 내년에 좋아질 거. 지금 12월 중순으로 넘어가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면 4분기도 거의 이제 끝나가다 이제 결과만 눈앞에 있다. 그 부분이 우리가 관심이 실적 부분도 다음 쪽으로 내려간다라뇨. 그런 말씀 드려요.
자, 그리고 그래서 이 이제 기간 조정 나오는데 이제 엔터 3사가 SM이라든지 JYP, YG 엔터 바닥 확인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저는 하이브는 지금 상승 준비 과정을 다 마쳤습니다. 이제 이 엔터 3사 업종이 SM, JYP, YG 엔터의 상승 전환이 언제 가능하냐, 이 시기만 잘 보면은 충분히 상승 가능해서 하이브는 계속적으로 우리가 좀 비중을 조금씩 늘려가는데 그 확인은 엔터 3사의 상승 전환 확인을 하면서 비중을 높여 달라라뇨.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금일 이소장증권TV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